다 확인해서 안 맞으면은 다 옵니다.
내가 지금 하는 이유는요.
예.
아 진짜. 아니 말도 안 되는 오자가 불가능 지금 3,793 플러스 2,070을 갖다가 8,444표로 만들어 놓고 어떻게 그렇게 다 인자 오니까 다시 응?
책임자님 일단 사과를 해야지요. 거기도 사과해야죠.
뭘 사과해요, 사과.
고장이 나니까 고치는 거잖아요.
우리 그냥 넘어가면 어떡해요?
사과하지 마.
이게 사과일 아니야 이게?
아니,
그게 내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 표를 했는데 이 사람아
한 표를 얼마나 목숨 걸고 투- 투표하는데 그 사과를 안 해요?
삼국장이 못하는 거요?
지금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. 진행 중이잖아요.
진행 중인데 그래도 거기서 일단 실수한 거 아니에요?
말, 말을 던지지 마시고 직접 들어보세요.
그럼 거기 걸린 거랑 뭐 하세요. 책임자가.
예, 저, 저기 저 사진 찍는 건 좋은데 어, 사과하지 마시고.
예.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.
사과일 아니에요.
예.
틀린 게?
예, 예. 아직 안 넘어갔잖아요.
몇천 표가 차이 나는데 사과를 안 해요?
몇 초 동안 지나면 저희들 보고도 안 되고 뻔하잖아요.
참관인 의자에 앉아있지 말고 여기 한 사람씩 다 붙어갖고 계산 다 해요.
그래도 거기서 그래도 여기서 했잖아요.
아니 중간에 중간에 쓰다가 실수하는 거 숫자 어차피 합 어차피 합산
이거 믿을 사람 하나도 없고 실수할 수 있다고요? 그럼
이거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니야.
이게 개표가 끝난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실수가 났으니까 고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실수, 실수할 수는 있는 거고 개표가 끝난 게 아니니까 실수할 수 있다면 어쩔 수
그러니까 저기 좀 좀 사과하지 마시고
아니 이건 실 이거는 실수한 문제가 아니라 아니라 이거 사천 표라니까요.
여보세요. 여보세요. 이, 이, 이것이 그대로 절로 가서 또 누가 발견을 못하면 저기가 게시켜야 되고 저기서 게시가 돼가지고 바로 방송으로 나가면 득표수로 끝나버려. 여기는 중요한 거요.
여기에서 발견이 돼가지고 거잖아요.
중요한 자리라고.
예, 밥 들어보세요. 숫자가 크로스 체크가 자동으로 돼가지고 안 맞으면은 입력 자체가 안 돼요.
어이, 자네 참관인이야, 선거, 선, 선, 선관위원이야.
입력 자체가 안 돼. 보고.